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뭉치 언니 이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지 친구 이은미입니다.
다섯 살이고요. 성은 솜, 이름은 뭉치. 그리고 남자애인데 중성화를 하고 난 다음부터는 그냥 음, 어, 언니 갔다 올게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펫캉스면 강아지랑 같이 호캉스 하는 그런 건가요?
펫 호캉스 그런 합성어일걸? 사실 하고 싶어도 좀 약간 엄두가 안 났던 것 같아요. 아직 강아지에 대해서 친화적인 호텔이 많이 없다 보니까. 들어봤어요. 강아지랑 갈 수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약간 궁전 느낌? 왕족 느낌 그런 호텔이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미션 화이팅!
오늘의 미션 화이팅!
뭉치다 화이팅! 진짜 너무 예쁘지 않니? 되게 예쁘다. 아, 안녕하세요. 체크인 하려고 하는데요.
아, 네, 체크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서면.
체크아웃 시간은 열한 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복도 자체가 너무 예쁘다.
어, 되게 분위기 있고 몽환적이야.
아, 여기, 여기다, 여기다. 문 열자, 음.
우와.
엄청 예쁘다.
아, 너무 귀여워.
공주도 아니고 왕비가 묵었을 것 같은 느낌? 되게 고전풍에 너무 예뻐요. 사진 찍으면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약간 프랑스 느낌도 나고요. 그리고 소품 하나하나 디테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인테리어 구경하는 맛도 있는 것 같아요.
나 우리 뭉치 오늘 산책을 못 해가지고 근처 한 바퀴 돌다 올게.
아, 그럼 나는 아, 맥주 한 잔 하고 와야겠다.
오케이, 같이 나가자 그럼. 그래, 가자. 아, 안녕하세요. 뭉치랑 이제 산책 나가려고 하는데 혹시 유모차 대여할 수 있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여워. 나갔다 올게.
응, 잘 갔다 와. 뭉치 안녕.
아, 뭉치야. 뭉치 거다.
뭉치는 베이커리류보다는 육류를 좋아하고 육류로 하면 다 좋아해요. 뭉치 간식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뭉치는 육 개월 때인가 등록을 했어요, 바로. 제가 등록할 때만 해도 하더라도 동물병원이나 아니면 인터넷 들어가서 되게 복잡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마트 이십사에서 그냥 바로 등록이 가능한 건가요? 엄청 큰 유모차를 집에서부터 가져오기가 되게 부담이 원래 됐었거든요. 근데 그러지도 않고 여기서 그냥 유모차 빌려가지고 쓰고 반납하고 가면 되는 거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이거는. 페페오에서 이걸 사고 싶었던 건데 이거를 주셔가지고 어? 되게 비싼 건데? 하고 되게 좋았어요.
나는 아, 맥주 한 잔 하고 와야겠다. 되게 비밀스러운 공간에 온 것 같기도 하고 웅장하면서 아시안스러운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실례했습니다.
트러플 쇼마이 롤이랑 타이거칩 고수 마요 하나랑요. 혹시 여기서 맥주 어떤 게 제일 잘 나가나요?
타이거 맥주가 가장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걸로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타이거 칩 같은 경우에는 마라향이 나면서 소스에서는 또 고수향이 나는데 고수 싫어하는 분들도 딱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요 춘권 같은 경우에는 바삭하기도 하고 은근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에 다양한 세계 안주 같은 느낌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 호텔에서의 느낌과 좀 다른 느낌으로 아시안적인 느낌이 더 강하다 보니까 여러 체험도 하고 사진 찍기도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혼자 맛있게 먹으니까 <laughs> 친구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요즘 너무 더운 날씨니까 그럼 포장해서 친구랑 같이 나눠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포장 부탁드릴게요.
띵동. 아, 왔어?
산책 잘 갔다 왔어?
우리 이제 여기 왔는데 진짜 인생샷 한번 건져볼까?
찍자.
좋아, 좋아, 좋아. 저는 강아지랑은 잘 안 찍는데 뭉치는 많이 찍어주는 편이에요. 저랑 같이 찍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찍어보려고 옷도 갈아입었습니다. 아, 그리고 공주도 갈아입었어요, 옷. 얘도 옷 분홍색 원피스로 갈아입었어요.
저는 뭉치 만나면 최대한 많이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 식사를 호텔에서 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너 먹어봤어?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게 레스케이프 포크버거, 그다음에 송주, 칠리새우. 저 샴페인까지 이게 세트 메뉴란 말이야? 헉!
새우 진짜 크다. 너무 맛있겠다.
샴페인이랑 같이 먹자 우리.
빨리 먹어보자. <laughs>
은미야, 너가 할래? <laughs> 짠! 아세요? 잔든 건?
감자튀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어때? 맛있어?
그냥 감자튀김이랑 맛이 달라요. 향 자체가 그런 비슷한 느낌 들어요.
트러플?
이게 감자인지 약간 고기 맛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가요, 새우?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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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새우야.
새우 크기가 함바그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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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제일 좋은 새우일걸 이거?
그동안 먹은 칠리새우가 칠리새우가 아니네. 빵도 되게 촉촉하고 겉에는 약간 바삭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사실 밖으로 나가는 것도 일이고 맛집을 찾는 것도 일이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강아지가 되는 맛집을 찾는 것도 정말 어려운데, 일단 강아지랑 같이 편하게 강아지도 먹을 거 먹으면서 그냥 이 방 안에서 주문해서 바로 받아볼 수 있다는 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아, 너무 배불러. 그러면 저희는 <laughs> 저녁도 먹었으니까 남은 펫캉스를 또 즐겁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저는 진짜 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강아지랑 이렇게 사람들 눈치 하나도 안 보고 서울 내에서 하루 종일 즐길 수 있다는 게 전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는 첫 호캉스였잖아요. 근데 레스케이프 호텔에서 뭉치랑 예지랑 펫캉스까지 즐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오래오래 기억될 것 같아요.
어, 손뭉치 씨 만족하셨나요? 어, 네. 뭐 끄덕하는 거 보셨죠? 뭐 끄덕. 강아지 웰컴 키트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이렇게 좋은 브랜드들로 정말 꼼꼼하게 여러 물품을 잘 준비되어 있는 곳은 진짜 많이 없거든요.
저는 혼내기 기억에 남았는데요. <laughs> 타이거칩이 참 바삭하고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완전 추천합니다. 여기 오면 꿀잠 잘 수 있고요. 맛있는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아, 레스케이프 호텔에서 만나자. 안녕. <laughs>